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취임 3주년 특별 연설을 했습니다. 몇 가지 주요한 구상을 내놨는데요. 전국민 고용보험 시대의 기초를 놓겠다, 이런 구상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질병관리본부를 청으로 승격시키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한국형 뉴딜을 추진하겠다는 내용도 밝혔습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이분을 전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 전화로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변인직 맡으신 한 3개월 정도 지나셨나요? 어떻게 적응은 좀 되셨습니까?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처음 보시네요, 저 인터뷰에. 네.
예.
자, 전국민 고용보험제의 기초를 놓겠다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자, 여기서 일단 눈길을 끄는 게 먼저 이 개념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초라고 하는 개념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바로 실현시키겠다는 뜻은 아닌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동안에 전국민 고용보험을 전면적으로 실시한 것이냐 아니냐를 놓고 좀 논란이 있었는데요.
네. 예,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 연설로 논란은 조금 정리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요?
아까 사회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전국민 고용보험제의 기초를 놓겠다고 연설에서 밝히셨는데요.
예. 네.
기초를 놓겠다는 것은 당장 전면적으로 도입한다는 뜻은 아닌 거죠.
그래요.
예, 그렇다고 하지 않겠다 이것도 아닙니다.
예.
의지를 갖고 추진한다는 뜻이고요.
예.
그중에 일단 특수고용직 노동자가 있습니다.
네.
사업주와 개인 간에 이렇게 도급계약으로 일하시는 분들, 이 화물차 운전기사라든지 학습지 강사분들이라든지 이제 골프장 캐디 같은 분들을 보통 특수직 고용자라고 하고, 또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분들뿐만이 아니라 디지털을 매개로 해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배달 대행 근로자라든지 대리운전기사 같은 분들이 있죠.
네네.
보통 이제 플랫폼 노동자라고 부르는 이런 분들, 그다음에 프리랜서, 그다음에 예술인 등에 대해서는 고용보험 가입을 빠르게 추진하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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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좀 논란이 있었던 자영업자들에선 점진적으로 사회적 합의를 거쳐 확대해 나가겠다는 것이 대통령의 생각이고 어제 밝힌 구상입니다.
예. 그러면 사회적 합의를 거쳐가는 과정과 절차가 어떻게 되는, 이건 이제 국회에서 그러면 합의를 봐야 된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일단은 어제 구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결국은 고용 안전망을 확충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네.
실제로 지난 3월 현재 전체 취업자가 한 2,600만 명 정도라는 통계가 나왔는데요.
예.
고용보험 가입자는 1,300만 명 정도에 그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이렇게 미가입자들인 것인데, 이제 이거를 이제 고용 안전망을 확충하는 그 방안으로 대통령은 1차로는 이제 고용보험 가입 범위를 확대하는 것, 그다음에 2차로는 국민취업 지원제도, 즉 한국형 실업부조제도를 말씀을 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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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2차로 말씀하신 국민취업지원제도, 이거는 국회에 현재 법안이 제출돼 있습니다.
예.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구직자 취업 촉진 및 생활안정 지원에 관한 법률안으로 이제 국회에 제출돼 있고요.
예. 네네.
이거는 올 7월 1일 시행을 목표로 금년 예산까지 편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어제 이제 대통령께서 국회 통과를 이제 당부를 하신 거고요. 아주 간곡하게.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빨리 진행할 수 있는 것이지만 국회가 협조만 한다면, 다만 그 고용보험 가입 범위를 이제 확대하는 것, 대상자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거는 좀 단계별로, 직종마다 좀 단계별로 추진을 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네.
이 특고직 그 노동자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은 좀 서둘러서 별로 이제 이미 사회적 합의가 공감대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차례 논의가 있어서 그거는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겠습니다만,
예. 네.
그 자영업자들에 대해서는 아직도 조금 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토론과 논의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아직 이제 법률안 정도도 마련된 것도 아니고,
그러면 한번 이렇게 여쭤볼게요, 대변인님. 그러면 지금 그 단계적으로 확대 적용하는 어떤 그 로드맵을 만약에 잡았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특수고용직 노동자나 플랫폼 노동자는 언제까지 이제 그러니까 완료하도록 하고, 그러면 언제까지는 자영업자 쪽으로 확대한다.
예, 예.
이런 혹시 일정표나 이런 것도 좀 가려두고 있는 건가요?
아직 거기까지는 논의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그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그 소득 파악이라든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소득 파악인데요.
네네. 네.
그다음에 어쨌든 간에 그 제도적 인프라 구축이 필요한데, 아직 이제 거기다가 충분한 사회적 대화가 돼 있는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표로 제시하기는 좀 어려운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 질병관리본부를 본부에서 청으로 승격시키겠다고 밝혔는데요.
예.
근데 이것이 보건복지부로부터의 완전한 분리독립이 아니라 질병관리본부장을 청장으로 직급을 올리는 방안이냐.
예.
그러니까 지금 정확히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쪽인가요? 이 구상은?
청으로 일단은 승격하는 방안은 직접 밝히신 거고요.
예, 예.
어쨌든 뭐 보건복지부와의 관계보다 청으로 만약에 이제 승격을 하게 될 경우에 여러 가지 이점이 있죠.
네네. 예.
일단은 지방 조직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역 전문가들을 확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독자적으로 그동안에 이제 그 질본이 지방 조직이 이제 없다 보니 그 자치단체와 이제 협력에 있어서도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보완을 할 수가 이제 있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이제 신속하게 좀 추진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전문가들께서 2차 팬데믹을 가을 또는 이제 겨울로 지금 내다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제 그 취임 3주년을 맞은 특별연설에 이제 이 부분을 말씀하시게 된 것이 그 2차 팬데믹에 대비하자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신속한 처리가 이것도 요하는 대목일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이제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는 이 방역 당국과 보건 당국의 유기적 협조 체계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논리를 내세우면서 그냥 본부장을 차관급으로만 격상을 시키고 그냥 질병관리본부의 조직틀은 그대로 유지하는 방안을 그러니까 주장을 해왔던 것으로 보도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혹시 좀 미세하게 다시 조정이 됐나 해서 한번 여쭤봤던 거거든요.
어제 이제 처음 구상을 이제 밝히셨고요. 그건 미세하게 조정해야 할 대목 같은 경우를 청와대 대변인이 언급하는 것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네. 이후 그럼 좀 어떤 실무 작업이 더 이제 뒤따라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예, 예. 지극히 실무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지금 한국형 뉴딜 같은 경우는 이게 워낙 방대한 분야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다 여쭤보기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저희가 요걸로 한번 좀 따로 떼어서 한번 여쭤볼게요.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에 더불어민주당 포스트 코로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이광재 당선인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이광재 당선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데이터의 어떤 중요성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데이터청이나 데이터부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데이터청.
이런 구상을 이야기하던데 혹시 이게 정부에서 좀 검토가 되고 있는 내용인가요?
예. 당정청 간에 이미 논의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압니다.
아, 그래요?
예. 다만 이제 한국판 뉴딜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협의가 있을 테니 앞으로 논의와 검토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뭐 할 수 있겠죠.
아, 예. 근데 이걸 지금까 그 주목해서 그러니까 특화해서 좀 질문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전국민 고용보험자 가입 문제 말고 또 하나의 축으로 이제 조금씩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이제 그 기본소득 도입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기본소득 도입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재원인데 지금 이광재 당선인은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데이터 부분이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데이터 사용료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재원을 조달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구상까지 이야기를 해서 이게 좀 진척된 이야기인가 해서 좀 질문을 드렸던 겁니다.
예. 아닙니다. 진척된 아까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그래요.
어쨌든 뭐 데이터 부분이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한국형 뉴딜이라는 것이 한마디로 이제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국가 프로젝트이고 또 이제 기존에 토목사업 위주의 경기 부양성 투자 개념과는 또 확연히 구분이 되죠.
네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미 이제 정부가 세 가지 밑그림을 발표를 했는데 그 첫째가 디지털 인프라 구축이고 그 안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게 들어가는 게 데이터를 수집, 축적, 활용하는 인프라 구축입니다.
네. 네네.
그리고 어떻게 인프라를 구축하느냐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서로 좀 당정청 간의 상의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네.
예, 아직은 거기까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데이터 청이나 데이터부의 신설 문제도 그럼 앞으로 논의할 수 있는 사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대변인.
그렇죠. 논의야 뭐 다 할 수 있는 거죠. 열려 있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예.
어제 대통령 특별연설에 참 눈에 띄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인간 안보라고 하는 개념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거기 자세히 설명을 하셨습니다.
예.
인간은 뭐 기존의 안보 개념은 보통 이제 군사 안보 중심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휴먼 시큐리티로 확대를 해서 결국 이제 질병, 특히 이제 이런 감염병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외에 이제 각종 재난, 환경 문제까지 인간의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문제까지 확대해서 핵심은 연대와 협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그 뭐 전 세계적인 차원은 그러니까 일단 둘째치고요. 남과 북의 어떤 인간 안보를 위한 협력 체제 구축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혹시 방안이 좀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건가요?
그거는 그렇죠. 역시 이제 큰 개념을 이제 제안을 하신 거고요.
네.
논의를 하다가 예를 들어 직접 또 설명도 하셨는데, 그러니까 남북 간에 예를 들어 이제 그 질병 문제는 단순히 이번에 그 이제 코로나 19 대응뿐만이 아니고 이미 이제 방역 협력은 제한이 돼 있는 상태죠.
예. 네. 네.
근데 예를 들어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든지 이게 이제 북한에 이제 만연해 있다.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이 문제를 같이 이제 연대와 협력으로 풀기 위해서 남북 간에 이제 또 협의와 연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네. 대통령께서도 이야기를 했고 이제 통일부 장관도 어떤 방역 협력을 이제 강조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혹시 북측에서 답변 이런 건 없었습니까, 전혀?
아직까지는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예, 대통령님께서 좀 더 확대해서 제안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메시지에 북한이 호응해 오기를 기대합니다.
현재로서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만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70%가 넘었던데요.
예. 예, 예.
청와대에서는 이 숫자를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사실 며칠 전에도 제가 청와대에서 이제 춘추관 브리핑을 하던 도중에 같은 질문을 받았는데 그때 일희일비하지 않고 <laughs> 코로나 방역과 경제위기 극복이라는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할 뿐이라고 <laughs> 교과서적으로 답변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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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변께서 말씀해 모범답안만 말씀을 해주셨네요.
<laughs> 다만 개인적으로 군주민수라는 말이 떠오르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네.
아시다시피 이제 임금은 배, 민심은 강물이라는 뜻이죠.
네, 네.
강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이제 화가 나면은 가라앉게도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민심을 잘 표현한 말인 것 같은데요.
네.
민심을 잘 받들고 헤아려야 한다는 사실을 제가 곁에서 본 문재인 대통령은 잘 알고 계시고요.
네. 네.
어쨌든 이제 청와대 대변인으로서 국민 다수가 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고 신뢰를 보내주시는 것에 대해선 매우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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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예, 아까 근데 <laughs> 제가 일희일비하지 않는다고 말해놓고 지금 감사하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laughs> 아, 뭐 그 정도야 말씀하실 수 있죠.
근데 감사하다는 것이랑 일희일비 안 한다는 게 상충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laughs> 70%가 넘었다는 숫자를 딱 접하시고 놀랍진 않으셨습니까?
아까 이제 군주민수라는 말이 떠올랐다는 뜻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마무리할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이었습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 집중.